오늘은 보여지는 이미지와 같이 이런 형태의 모습을 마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속도는 오백, 파워는 팔십, 횟수는 한 번으로 지정해 놨고요. 자, 일단 이미지를 불러오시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은 상태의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여기 옆에 표시되어 있는 채우기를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. 일단 아래 어떤 세팅을 하시던지, 어, 허용을 한번 눌러주시면 이제 세팅을 변경 가능한 그런 목록들이 나오고요. 채우기 유형 같은 경우는 총, 어, 네 가지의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엔 채우기를 한번 눌러서 이런 창이 나오면 허용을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unidirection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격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이 가장 기본 세팅으로 나오고요. 여기서 조정을 원하시면 공 점 공일 이런 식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미지처럼 채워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에프 원을 눌러서 미리 보기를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어느 정도 각도를 세팅을 해 주시고 에프 투를 눌러서 마킹을 시작합니다. 횟수는 한 번이지만 이번엔 속도를 오백으로 조정했기 때문에, 어, 아무래도 속도는 좀 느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킹 끝이 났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